오늘도 오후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인사하고 시작할 건데요. 혹시 저와 함께 <laughs> 인사하셨던 방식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두 손을 크게 펴고 옆 사람을 향해 또 저를 향해 외쳐주시면 됩니다. 빛이 있으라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거든요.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아멘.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그쵸? 어, 코로나가 종식되어 가면서 <laughs> 빛이 있으라의 여운에 <laughs> 빠져 계시군요. 네. 코로나가 종식되어 가면서 마스크가 해제되고 또 하늘문도 열리고 있습니다. 네. 여름휴가 계획은 다 세우셨나요? 주변에서 저도 산으로 바다로 또 이 나라 저 나라로 휴가를 예약 완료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눈도 마음도 흔들리고 엉덩이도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현실은 당장 떠날 수 없으니 책을 보거나 여행기를 보거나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여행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마음을 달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행의 기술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동일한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어, 알랭 드 보통이 쓴 여행의 기술이라는 책에서는 작가가 여행에 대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행복을 찾는 일이 우리의 삶을 지배한다면 여행은 그 일의 역동성을 그 어떤 활동보다 풍부하게 드러내준다. 여행은 비록 모호한 방식이기는 하지만 일과 생존 투쟁의 제약을 받지 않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준다. 어렵죠? 어려운데 <laughs> 단순하게 말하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사실은 행복을 찾는 일에 매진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합니다. 눈을 뜨고 무언가를 하는 일, 잠들 때까지 무언가를 하는 일이 사실은 행복을 찾는 일에 매진되어 있다고 하죠. 무엇을 통해 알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여행을 통해서 우리가 여행을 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에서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추구하는 여행의 방식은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휴양지로 가서 움직이지 않고 그저 좋은 침대에 누워 맛있는 뷔페를 먹고 룸서비스를 받으며 쉬고 오는 스타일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스타일은 유적지에 가서 새로운 것, 그 전에 알지 못했던 것을 보고 배우며, 어, 보고 배우며 느끼는 것이 진정한 여행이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도 다 귀찮으면 그냥 자녀들이 또 배우자가 데리고 가는 대로, 끌고 가는 대로 가는 것이 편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타일은 패키지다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김영하 작가는 여행의 이유라는 책에서 성공적인 여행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행의 목적을 향해 집을 떠난 주인공이 이런저런 시련을 겪, 겪다가 원래 성취하고자 했던 것과 다른 어떤 것을 얻어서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것. 이것이 작가가 말하는 성공적인 여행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행을 떠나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왜 여행을 떠났고 어떤 여행을 떠났고 그 여행은 과연 성공적이었을까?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의 주인공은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왜 여행을 떠나게 됐을까요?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앞장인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유명한 갈멜산 전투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합 왕이 삼 년째 되는 해에 사마리아는 가뭄으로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엘리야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엘리야를 통해 비를 내려줄 것이다. 대신 너는 아합 왕에게 나아가라. 당시 아합 왕의 왕의, 왕비 이세벨은 이방, 이방신을 섬기는 자로서 모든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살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엘리야가 왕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목숨을 건다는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여호와 선지자를, 여호와의 선지자를 선대하고 또 왕궁을 맡은 자였던 오바댜에게 엘리야가 내가 왕을 만날 수 있게 해다오라고 했더니 엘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에게 나아간다는 것은 당신의 목숨과 나의 목숨, 두 명의 목숨이 달린 것입니다. 꼭 이렇게 하셔야겠습니까? 하고 그를 만류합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합 왕에게 나아가죠. 엘리야를 마주한 아합 왕은 그를 죽이지 않고 되려 묻습니다. 아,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가 바로 당신이군요. 아합 왕은 이스라엘의 가뭄이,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고통과 고난이 여호와를 섬기는 여호와의 선지자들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엘리야 선지자는 반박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엘리야가 대답하였다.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임금님과 임금님 아버지의 가문이 괴롭히는 것입니다. 임금님께서는 주의 계명을 내버리고 바알을 섬기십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 온 이스라엘을 갈멜산, 갈멜산으로 모아주십시오. 그리고 이세벨에게 녹을 얻어먹는 바알 예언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예언자 사백 명도 함께 불러주십시오. 엘리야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나와 여호와의 선지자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왕과 왕의 아버지, 당신의 가문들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믿지 못하시겠다면 당신의 왕비인 이세벨이 섬기는 바알 신의 선지자들과 아세라 신의 선지자들과 한판 붙게 해주십시오. 어떤 신이 이스라엘을 사랑하는지, 살아있는 진짜 신인지 한번 겨루겠습니다. 아합 왕은 엘리야의 이 대결 신청을 흔쾌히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외칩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바알과 하나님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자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엘리야의 분개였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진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실 것이다. 그런 확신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엘리야가 갈멜산에 섰습니다. 일 대 사백오십으로 한판 승부가 벌어진 것이죠. 두 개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하나는 바알 선지자들의 제단, 그리고 하나는 여호와의 제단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쿨하게 먼저 바알 선지자들에게 제안하죠. 당신들이 먼저 제단에 쌓아서 기도하십시오. 바알 선지자들은 아침부터 한낮이 될 때까지 자신의 신들에게 간구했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은 계속되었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그 모습을 보-, 그 모습을 보고 비아냥댑니다. 더 세게 기도해봐라. 너희 신이 화장실에 갔는지, 너희 신이 잠을 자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도 아닌 여행을 갔는지 혹시 모르지 않느냐. 더 큰 소리로 기도해보아라. 엘리야의 조롱에 바알 선지자들은 칼과 창으로 자신을 상처를 내며 몸을 가해하며 더 크게 간구했지만 저녁이 될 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본 엘리야 선지자는 다시 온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흐트러진 제단을 정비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바알 선지자들을 보란 듯이 열두 돌을 세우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을 둘 만한 또랑을 팠습니다. 제단 위 송아지에게 가득 채운 물 네 양동이를 세 번, 그러니까 총 열두 양동이의 물을 부었죠. 그저 우연히 일어났다고 할 수 없을 만큼 철저하게 정말 진짜 신이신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그 제단을 태워버리지 못하게, 불이 붙지 못하게 조치를 취한 것이죠. 그리고 엘리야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하나님의 종인 것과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이 모든 것이 백성들을 알게 하십시오. 백성들이 그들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도록 주여 일하시옵소서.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고 칼과 창으로 자신의 몸을 해하는 일은 더더욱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 내가 하나님의 종인 것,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일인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돌아오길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 그저 그 기도뿐이었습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은 바로 응답하셨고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 그리고 또랑에 부었던 물까지 다 핥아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엘리야의 기도대로 백성들은 주의 주되심을 알고 자신들을 현혹시켰던 바알 선지자들을 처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던 대로 엘리야를 통해 긴 가뭄 끝 장마를 비를 내려주십니다. 이 이야기의 끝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멜산 전투 이야기의 끝에 엘리야의 여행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대로 행한 엘리야에게 포상 휴가가 주어진 것일까요? 아니었습니다. 그가 여행을 떠난 이유는 여기에 있었습니다. 표준새번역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과 일 절부터 삼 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아합은 엘리야가 한 모든 일과 그가 칼로 모든 예언자들을 죽인 일을 낱낱이 이세벨에게 알려주었다. 내가 내일 이맘때까지 너를 죽이지 못하면 신들에게서 천벌을 달게 받겠다. 아니, 그보다 더한 재앙이라도 그대로 받겠다. 엘리야는 두려워서 급히 일어나 목숨을 살리려고 도망하여 유대의 베엘세바로 갔다. 그가 여행을 떠난 이유는 두려워서였습니다. 이세벨의 협박 때문이었습니다. 네가 내가 섬기는 바알 선지자를 죽인 것 같이 이때까지 내가 너를 죽이겠다 하는 한 섞인 이세발, 이세벨의 협박 때문에 갑자기 두려워졌습니다. 무서워졌습니다. 여행이 아니라 사실은 도망이었습니다. 어떠십니까? 엘리야의 이런 여행이, 도망이 이해가 되십니까? 무서워서 나라도 도망가겠네 하는 마음이 드시나요? 성경은 십팔 장에서 십구 장 단 한 장 넘어왔습니다. 단 한 장 넘어왔는데 엘리야의 캐릭터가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내가 왕을 만나게 해달라고 오바댜에게도 말했을 때 분명히 오바댜도 경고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당신이 지금 왕에게 나아가겠다는 것은 당신의 목숨을 건 일입니다. 엘리야는 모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걸린 일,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목숨이 걸린 일이라는 것을 모르지 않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했습니다. 바알 선지자와 일 대 사백오십으로 붙었습니다. 우리나라 영화에서는 정말 위대한 싸움꾼들이 겨우 일 대 십칠 대, 십칠 대 일로 붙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백오십 대 일로 붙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싸우다 지면 아무도 모르겠지만 불러 모은 백성들이 가득했고 그 앞에서 호언장담했습니다. 대체 너희가 어느 때까지 머뭇거리겠느냐? 대체 너희가 어느 때까지 양다리를 걸치겠느냐? 한 분 하나님만 섬겨라. 열심히 자신의 신들에게 기도하는 바알의 선지자들을 조롱했고 그들의 신을 조롱했고 보통의 담력을 가진 사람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 장이 넘어왔을 뿐인데 엘리야는 이세벨이 보낸 사환의 이야기를 듣고 협박을 듣고 갑자기 도망을 시작한 것이죠. 기도했고 기도대로 응답받았던 사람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기도대로 불이 임했고 호시탐탐 노리다, 노리던 바알 선지자들도 처치했습니다. 말 그대로 승리를 거두었고 승리 직후에 일어난 아주 사소한 협박에 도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는 어디로 그 도망친 것 같은 여행을 시작한 것일까요? 본문 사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구 장 사 절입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우리가 읽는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단순하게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가다라는 것은 히브리 원어로 할라크, 걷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가다라는 동사의 용도를 보면 다양한 의미로 쓰여지죠. 내가 어디를 가다, 반찬이 맛이 가다, 대학을 가다와 같이 진학하다, 돈이 어디로 갔지? 하는 출처를 모르는 일, 권리가 옮겨지는 일 등 이십오 개 이상의 문법에, 문법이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어 할라크 역시 행동하다, 오다, 잘 알고 있다, 떠나다, 진정하다, 연습하다, 따르다 등등 다양한 뜻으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럼 열왕기상에서 쓰여진 이 할라크는 어떤 의미로 쓰여진 걸까요? 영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Travel, journey 이렇게 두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할라크의 의미를 영어권에서는 여행이라는 의미를 둔 것이죠. 왜 여행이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트래블이라는 영어의 원, 어, 어원을 보면 travail 하는 고역, 고난, 힘든 일에서부터 기원됐음을 알고 있습니다. Journey라는 단어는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한글에서 여행이라는, 여행이라는 단어가 주는 설레임과 달리 보야지에 대비되는 의미로 육지에서 하는 여행을 의미합니다. 특정 목적, 목적지로 장시간에 걸쳐 장거리로 여행하는 것인데 특이한 점은요, 돌아오지 않을 수 있는 것, 그 여행을 journey라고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가다라는 표현, 히브리어의 할라크, 걷다의 의미, 트래블과 journey가 가지는 공통적인 한 줄기의 의미가 있습니다. 흔히가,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여행은 갔다가 돌아오는 것이라면 엘리야가 떠난 여행은 일직선의 여행이라는 것입니다. 언제 갔다가 돌아올지 모르는 여행, 즐겁고 설레는 여행이 아니라 무언가를 위해서 억지로 억지로 고역과 고난을 걷는 여행. 엘리야는 사마리아에서 출발하여 유다 브엘세바에 도착했지만 다시 광야로 들어갑니다. 광야가 목적지가 될지 또 다른 경유지가 될지 알지 못한 채 그저 쭉 걸어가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이 여행은 무엇과 닮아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인생과 닮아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외적인 목표를 설정합니다. 그대로 사라지지 않죠. 여행도 동일하게 목적지를 설정합니다. 목표를 설정합니다. 목적지, 또 어떻게 갈 것인지 그에 따른 스케줄을 설정하지만 짜여진 계획에 벗어나지 않은 채 완벽하게 지키고 돌아오는 여행이란 사실 잘 없습니다. 늘 뜻밖의 상황을 만나고 그 안에서 얻어지게 되는 발견들이 있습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여행이 망한 여행은 아니라는 것을 여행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 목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이외의 상황에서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고 자신과 세계에 대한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되죠. 엘리야는 여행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었고 믿음 안에서 승리했습니다. 앞으로는 승승장구하는 일만 남은 것 같은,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엘리야와 같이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믿음은 올라가다가 뚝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태어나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수직으로 상승 곡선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어느 정도 올라가다 보면 잠시 정체할 때도 있고 정체하다가 내리막길로, 내리막길로 내려갈 때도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그, 그런 내 모습을 보면서 야, 너 갑자기 왜 그래? 라고 말할 수도 있고, 그 정체 기간이 길어지면 힘내, 할 수 있어, 곧 이 시간이 지나갈 거야 위로를 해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정말 한때 그런 영화를 누렸던 적이 있었던가? 내가 정말 그렇게 잘했던 적이 있었던가? 나조차도 의심이 될 만큼 절망스러운 상황에 맞닥뜨릴 때가 있죠. 엘리야는 갑자기, 갑자기 그 인생의 내리막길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죠. 본문 십구 장 사 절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자신은 홀로 광야로 들어가서 하룻길을 더 걸어 어떤 로뎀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에 앉아서 죽기를 간청함, 간청하며 기도하였다. 주님, 이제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나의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 나는 내 조상보다 조금도 나을 것이 없습니다.
삶은 신기하게도 멈춰지지가 않습니다. 나는 여기서 조금 멈춰야 할 것 같은데, 나는 조금 쉬었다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가다, 할라크란 단어처럼 인생의 여행은 계속됩니다. 마법사나 드라마 도깨비어, 도깨비에서처럼 온 세상의 시간을 잠시 멈추고 싶지만, 그러고 싶지만 우리의 인생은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렇다 보면 나의 시간과 세상의 시간에 괴리가 생기고 그것을 바라보는 것, 그것을 이겨내는 것조차 지치게 되죠. 한 발짝도 걸어갈 에너지와 힘이 없을 때 엘리야의 기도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나를 그냥 데려가십시오. 하나님, 제가 아합 왕의 궁전에 섰을 땐 뭐라도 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 제가 갈멜산 전투에서 싸울 때는 제가 정말 뭐라도 되는 줄 알았는데, 사실 저 역시 믿지 않았던, 하나님을 배신했던 수많은 조상들의 믿음 없음과 같은 성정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 섰지만 그럴 자격이 없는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그러니 주님, 제가 이세벨에게 죽임을 당해서 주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바알의 선지자들을 조롱한 것처럼 나의 죽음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지 않도록 그냥 하나님께서 저를 데려가십시오, 죽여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다는 거죠. 내 삶이 끝났다고 느껴졌을 때 모든 에너지를 소진하여 로뎀나무 아래 누워있던, 누워 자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어루만져 주시고 일어나 먹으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한 번씩 이런 경험이 있죠. 너무 삶에 지쳐서 책가방을 메고 들어왔을 때, 침대에 누워있을 때 엄마 아빠의 어루만짐을 기억하고 있고요. 자녀를 가지신 부모님들도 한 번쯤은 아이들의 지친 뒷모습을 바라보셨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다정한 그 손길과 목소리에 힘을 내어 일어난 엘리야는 숯불에 구운 떡, 떡과 놓여진 물 한 병을 먹고 마십니다. 다 먹고 나서 다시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 더 천사가 찾아와서 엘리야를 어루만지며 이야기합니다. 일어나 먹으라. 네가 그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봐 내가 걱정한다. 나는 여기가 끝이다 라고 싶을 때, 주변에 아무런 사람도 아무런 먹을 것도 없을 때, 광야에 누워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급을 그제서야 비로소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먹고 마실 것을 주시며 육체의 힘을 얻게 하시고 일어나 걸어라 하는 마음의 용기도 주십니다. 비슷한 장면이 신약자, 신약에서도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제자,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십니다.
제자들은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였습니다. 그러나 제자의 삶을 포기하고 익숙한 바다로 나아갔죠. 익숙한 길로 돌아왔지만 아무런 소득이 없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숯불을 피워두시고 그곳에서 제자들 스스로 얻을 수 없었던 물고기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물고기와 떡을 먹여주셨죠. 그리고 사랑하는 베드로에게 물어보십니다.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시죠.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자 베드로는 대답하죠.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두 번째에도 동일한 질문과 대답이 오고 가고 내 양을 치라. 세 번째에 다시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십니다. 인생을 여행이라고 친다면 어떤 목적지에 도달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이 인생을 여행 중이시라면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갈멜산 정상에 계십니까? 공생애를 하고 계신 예수님 곁에 계십니까? 아니면 아무도 없는 광야 로뎀나무 밑에 계십니까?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배 위에 그물을 던진 채 기다리고 계십니까? 입술로는 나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길을 걷겠다고 매주 찬양하고 매주 고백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인생의 키가 우리에게 쥐어진 것처럼 살아갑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고 우리의 의지대로 살아갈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생의 여행을 잘 할 수 있는 기술, 여행의 기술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기술입니다. 숯불에 구운 떡을 먹고 준비해 주신 물 한 병을 먹고 구워주신 생선을 든든히 드십시오. 그것이 예배일 때도 있고 찬양과 기도일 때도 있고 옆에 있는 동역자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두 번째 기술은 먹은 양식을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먹여 주십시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채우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선포하셨던 예수님처럼 내가 받은 은혜를 다른 이에게 흘려 보내주십시오. 이것이 인생을 잘 여행할 수 있는 여행의 기술입니다. 아름다운 귀걸이와 목걸이는 귀에 차고 목에 걸었을 때 빛이 납니다. 맛있고 좋은 음식은 다 먹고 난 후에 소화가 잘 되는 것까지여야 맛있는 음식인 거죠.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나 혼자 간직했을 때 그것이 빛이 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가족들, 친구들, 제자들, 다른 성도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흘려보낼 때 그 은혜의 강물은 썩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 큰 바람이나 지진이나 불로만 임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세미한 음성, 지진이 지나가고 불이 지나가고 바람이 지나간 후에 아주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서 허락하신 인생이란 여행길 가운데 오늘 들은 이 기술들을 기억하며 넉넉히 완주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